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브이로그 찍어보신 적은 있어요?
처음입니다. 이거 들고 다닌 적이 없어. <laughs> 저는 가톨릭 혈액병원의 교수 김희제입니다. 오늘 매우 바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침 회진부터 시작하는 날인데 환자들이 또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걱정도 되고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운동하실 거예요? 운동해야죠. <laughs> 5층이었어요.
엘리베이터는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내려갈 땐 타죠. <laughs> 운동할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이거라도 해야죠. 스툴 검사해보고 톡신부터 다 다시 해보고, 그 다음에 산소 지금 안 하고 계시네. 괜찮아요? 약 잘 먹지? 식사는? 뭐 좀 여기 병원에서 나오는 식사 말고 먹고 싶은 건 없어? 치킨 같은. 치킨. 여기 계신 분들은 상태가 그러니까 많이 안 좋죠, 대부분. 혈액암이고 특히 급성 백혈병이 굉장히 까다로운 암이거든요. 아침에 이제 나하고 환자고 회진 돌 때 다 표정 좋고 막 인사도 하고 이랬는데 오후에 그냥 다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다. 이런 정도로 속도가 빨리 나빠질 수도 있는 그런 병이거든요. 뭐 저를 포함한 의사들도 그렇고 뭐 보호자나 환자들도 상당히 전전긍긍하죠. 혈액내과 의사로서 제가 이제 거의 40년 다 돼가기 때문에 뭐 초지일관해야죠. 뭐 처음에 제가 혈액내과 지원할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뭐 항상 똑같은 생각하는데, 의사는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이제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혈액암을 다루는 저 같은 사람이 이제 가장 최전선에 있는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가치로운 일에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게 최선에 다하는 게 저의 마지막 목표이기도 합니다. 아유. 자, 외래로 갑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교수님,
자, happy birthday. 우리 오늘 외래 간호사가 생일이에요. <laughs> 자, 지금부터 오늘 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수님, 저 오늘 오는 날 아닌데
네. 근데 왜 오셨어요?
잇몸 출혈이 있다고 하셔서.
잇몸에 양치할 때 피가 나고
추가로.
네. 근데 왜 이렇게 멋있으셨지?
교수님한테 잘 보여요.
<laughs> 이게 오늘 제일 예쁘게 하고 오셨네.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어디 가시나 했네.
교수님 너무 좋으세요. 예. 너무 감사하지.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와요. 우리 김희제 교수님은 늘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저뿐이 아니라 아픈 사람들 다 치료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제가요 2022년 3월 17일 건강검진에서 딱 발병돼가지고 2022년 8월 10일 날 이식했어요. 그렇게 하고 치료 좀 하고 퇴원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치료를 정말 아주 걸림돌 없이 잘 했어요. 항암도 그냥 계속 걸리지 않고 순조롭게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교수님이 용기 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병원 생활도 잘 했던 것 같아요.
다시 태어난 기분이죠. 뭐 아플 때는 손발톱 다 빠지고 머리 손발톱이 한 10번은 빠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의 뭐 정상인이잖아요. 제가 아픈 사람이라고 말 안 하면 기자님이 아실까요? 뭐 말로는 표현을 못하겠어요. 너무 고맙죠. 응? 생명을 다시 주신 것만큼 더 고마운 게 뭐가 있겠습니까? 부모님만큼 고마운 거죠.
저하고 이제 외래 다닐 때 장기적으로 다니신 분들은 편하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6년 좀 지나가지고 신부님이 돼서 나타나신 분도 있어요. 결혼해가지고 저한테 아기를 또 안고 오신 분도 있긴 있어요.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근데 정말 기쁜 일 중에 하나긴 하죠. 그게 이제 저도 낙이고 그런 환자들이 밝게 잘 되는 거 보는 게 큰 기쁨이죠. 아이고, 자, 간만에 제 시간에 병원 식당에서 식사를 합니다. 여기야?
어떻게 불이 안
우리 안 붙어? 또 주시는 거야, 꽃을? 아, 네. 고맙습니다. 자, 이건 원래 계획이 없는 적인데. 네? 제가요, 회갑이 됐어요, 회갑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쑥스럽네. 예.
네, MO14이랑 MB411까지 같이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래도 안정화시키는데 일주일은 걸리니까요.
여기 있는 분들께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최근에 쓸 수 있는 새로운 약을 개발하거나 또는 그런 치료 반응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인자나 이런 걸 발굴하는 그런 연구를 직접 하는 실험 현장이죠. 5mm? 그러면 거의 없네. 지금 제가 전공으로 하고 있는 가장 이제 주 질환인 급성골수성백혈병 환자가 아직도 어려운 질환입니다. 궁극적으로는 급성골수성 백혈병을 위시한 이런 어려운 환자들이 치료법이 좀 더 많이 개발돼 가지고 많은 환자들이 좋은 삶의 길로 다시 돌아가면 좋겠다 하는 큰 바람이 있죠.
엄청 권위적이실 줄 알고 그랬는데 딱 뵀는데 엄청 잘 웃으면서 잘 챙겨주셔가지고 오래오래 계속 교수님 옆에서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연구 기간이 오래되신 만큼 명확하게 가이드라인을 주셔서 저희가 그 덕분에 좀 무리 없이 차질 없이 연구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가시죠. 1층 가야죠 또. 아, 드디어 마지막이네.
체력이 어디서 나오시는지.
그러니까 체력이요? 체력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계단 오르기밖에 없고 열심히 잘 먹고 잘 잘 수 있을 때 자고 <laughs> 짬짬이 운동하고.
정밀 검사 tool을 이용해서 검출된 small unit disease를 뜻합니다. 그래서 AML에서 쓰는 MRD tool은 두께.
혈액내과 의사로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좀 무거운 일이긴 합니다. 저는 뭐 흔히 말하는 60을 넘어가는 이제 의사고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의사로서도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사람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후배들도 이 영역에 좀 도전을 하고 뭐 헌신을 해서 더 많은 환자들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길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뭐 간절한 바람이죠. 흔히 그 no pain, no gain 하잖아요. 그러니까 고통이 없으면 기쁨이 없는 거고, 고통이 커야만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를 조그만 거를 성취했을 때 훨씬 더 기쁨이 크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가치로움에 조금 더 그 영역에 도전하는 젊은 후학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 이제 퇴근이세요?
네, 집에 가야죠.
퇴근이 많이 늦으시네요.
원래 늦습니다. 저는 뭐 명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한 사람의 훌륭한 명의지 뭐 아닌 사람 누가 있겠어요. 전부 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겠죠. 저도. 저희 서울성모병원 혈액병원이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분야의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중요한 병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도 한 사람이고 또 더 나은 치료를 위해서 열심히 연구 노력하는 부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용기 잃지 마시고 전문가들하고 잘 상의하셔가지고 치료 과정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